중소벤처기업부는 3일 세종중앙공원에서 대전 세종지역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뜨거운 열기 속에서 5월 동행축제의 막을 올리는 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으로 오는 5월 30일까지 한 달간 전국에서 열리는 동행축제가 공식 시작됐고, 세종중앙공원에서는 2일부터 4일까지 소상공인들이 정성껏 마련한 개막 판매전에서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축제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요즘 힘들잖아요. 그래서 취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취지도 좋고 뭐 좋은 상품들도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동행축제 화이팅!
이날 개막식은 세종어린이합창단 세종리틀싱어즈의 힘찬 동요합창으로 시작했으며, 작은 소비가 모여 소상공인에게 큰 힘이 되기를 염원하는 뜻을 담아 무대와 객석이 하나가 되는 야광볼 점등 세리머니를 진행했습니다.
다 함께 따뜻한 소비를 나누면서 우리 소상공인 중소기업과 함께 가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신 우리 많은 시민들 함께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동행축제 기간 동안 만나게 되는 많은 그런 동행 제품들은 우리 소상공인들의 열정 그리고 노력, 꿈이 담겨있는 제품들입니다. 또 소상공인들에게 큰 힘이 되는 그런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생 영수증 콘서트는 2,000석의 좌석이 가득 찰 만큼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으며, 조 재즈 등 가수들의 열정적인 무대가 축제의 열기를 더해줬습니다. 한편 개막식 참석에 앞서 오영주 장관은 이충환 전국 상인연합회장과 함께 세종 구시가지 제1호 골목형 상점가인 조치원 전통길 골목형 상점가를 방문해 상점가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